여러분들께서 오랫동안 요청 주셨던 사이토 히토리의 운 좋은 놈이 성공한다. 드디어 되살아났습니다. 여러분 함께 표지 투표로, 제목 투표로 함께 해주셔서 여러분과 함께 다시 한번 멋진 절판 도서 이렇게 되살려낼 수 있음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미 일본에서만 이제 30만 부를 돌파한 사이토 히토리의 베스트셀러인데요. 아쉽게도 우리나라에서 오랫동안 절판 상태에 있었죠. 드디어 1% 부자의 법칙과 함께 많은 분들께서 요청 주셨던 이 사이토 히토리의 운 좋은 놈이 성공한다. 별난 부자 사이토 히토리의 절대 성공 법칙. 자, 일본어의 원제는요, 이상한 사람의 성공 법칙이었는데요. 이 세 가지 방금 말씀드린 제목 중에서 여러분이 가장 많이 선택해 주신 운 좋은 놈이 성공한다로 제목이 이렇게 최종 결정되었죠. 애벌레가 나비로 날아오르듯 나답게 자유롭게 충만하게 앞서가는 미래준비 독서 커뮤니티 책추남 나비스쿨, 기분 좋게 사이토 히토리의 재출간된 절판 도서로 시작합니다. 별난 사람이 성공하는 이유. 많은 이들이 나를 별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사실 나도 그 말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남다른 건 사실이니까요. 내가 그렇게 보이는 이유는 생각하는 방식이 보통 사람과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색안경을 끼고 볼 필요는 없습니다. 내가 하는 행동에는 나름대로의 이유가 있으니까요. 이제는 그것이 옳았다는 걸 다들 알고 있습니다. 사회에서 제대로 일하기 위해서는 대학을 꼭 졸업해야 한다고 입을 모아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나는 장사의 재능이 있을 뿐 학력은 보잘것없습니다. 남들이 필수라고 말하는 대학 근처에는 가본 적도 없습니다. 그런데도 내가 엄청나게 성공한 것은 바로 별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다른 생각을 하고 다른 것을 보고 다른 행동을 합니다. 그러니 이상해 보이는 것도 무리가 아니지요. 우리는 살면서 많은 사람을 만납니다. 다들 각자의 생각이 있지요. 그런 가운데 나 같은 괴짜를 만나는 것이 여러분에겐 제법 유쾌한 경험일 것입니다. 이 책을 마음 편하게 읽어주세요. 참 별난 사람이야. 그래도 재미있긴 하네. 이러면서요. 중학교 졸업이 전부인 내가 어떻게 백만장자가 되었는지 궁금한 마음에 이 책을 집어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별난 사람이 쓴 책을 단번에 선택한 당신 역시 별난 사람임에 틀림없으니까요. <laughs> 이 책을 읽다 보면 신이라는 말이 자주 등장합니다. 한 가지 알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나는 딱히 믿는 종교가 없습니다. 아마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 내가 책 속에서 말하는 신은 아주 일상적인 단어입니다. 길을 걷고 있는데 맞은편에서 방향을 잃은 차가 달려든다면 그 차를 급히 피한 뒤 무사한 자신의 모습을 살피며 당신은 저절로 중얼거릴 겁니다. 신이시여, 감사합니다. 나는 신이라는 단어를 좋아합니다. 우리가 잃어버린 채 살아가는 것들을 깨닫게 해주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인간이기에 누구나 살면서 한계를 느낍니다. 그리고 그 한계를 깨부술 때 기쁨을 느끼지요. 이 책은 내가 당신에게 주는 선물입니다. 별난 생각으로 성공을 거머쥔 나의 삶이 궁금하다면 다음 페이지를 펼쳐보세요. 곧 해답을 얻을 수 있을 테니까요. 나 자신이 생각해 제법 유별난 사이토 히토리. 돈을 부르는 절대 성공 법칙. 즐거워야 성공한다. 많은 이들이 내게 묻습니다. 대체 어떻게 성공하신 건가요? 이렇게 묻는 사람도 있습니다. 제대로 자리 잡기까지 고생이 많았겠어요. 힘들었던 이야기 좀 들려주세요. 일단 미안하다는 말부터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내가 백만장자인 것은 맞지만 나는 살면서 단 한 번도 고생해 본 적이 없으니까요. 자, 백만장자가 아니라 이제는 사이토 히토리 씨는 억만장자가 넘었죠. 죽도록 노력하면 언젠가는 성공할 수 있다. 고생한 덕분에 오늘날 이렇게 열매를 거두었다. 이런 건 나와는 전혀 상관없는 말입니다. 단언컨대 우리를 성공으로 이끄는 것은 재능도 노력도 아닙니다. 성공하기 위해 고생해야 한다는 것은 다 틀린 말이죠. 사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재능이 있어도 꽃 피우지 못하는 사람, 아무리 노력해도 성공하지 못하는 사람, 죽도록 고생해도 보답받지 못하는 사람이 주위에 너무나 많다는 것을. 대체 이유가 무엇일까요? 수십 년 전에 만들어져서 지금까지 팔리고 있는 장난감이 있습니다. 다마고치라는 제품으로 손바닥보다 작은 크기의 미니게임기입니다. 출시 당시 다마고치의 인기는 하늘을 찌를 정도였습니다. 거리에 멈춰서서 게임기 속 작은 동물에게 먹이를 주는 사람들을 어렵지 않게 만나볼 수 있었죠. 자신이 키워낸 동물이 얼마나 귀여운지 자랑하느라 다들 바빴습니다. 지금까지 거의 1억 개가 팔려나갔다고 하니 그 장난감을 만든 회사는 당연히 큰 돈을 벌었겠죠. 이쯤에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다마고치의 성공을 보고 내가 똑같은 장난감을 만들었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처음 한두 달은 쏠쏠이 팔려나가겠죠. 하지만 곧 쇠고랑을 찼을 겁니다. 성공은 물 건너간 것이죠. 내가 부자가 될 수 있었던 건 누구의 흉내도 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남의 것을 훔쳐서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는 건 학교에서 시험을 볼 때뿐입니다. 그것도 오래가진 않았겠지만요. 그런데 의외로 남의 고생담을 읽고 똑같이 따라하려는 사람이 많습니다. 스스로를 바꾸려고 애쓰지만 결국 아무것도 얻지 못한 채 절망하고 맙니다. 내가 이 책을 쓴 이유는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입니다. 있는 그대로 즐겁게 살아도 얼마든지 성공할 수 있습니다. 내가 일평생을 통해 확인했으니 믿어도 좋습니다. 고생 끝에 낙이 온다는 말, 이제는 버리세요. 당신은 행복하기 위해 태어났으니까요. 자, 지금부터 아주 중요하지만 매우 간단한 성공 비결을 알려주겠습니다. 힘든 일이 생길 때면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내가 정말 힘든 상황을 겪고 있는 걸까? 그런 다음 이렇게 말하세요. 아니야, 전혀 힘들지 않아.
이 말을 입에 올리는 순간 이미 성공의 길에 들어선 것과 다름없습니다. 세 줄 요약. 즐겁게 살아도 얼마든지 성공할 수 있습니다. 고생 끝에 낙이 온다는 말, 이제는 버리세요. 당신은 행복하기 위해 태어났으니까요. 힘든 일은 존재하지 않는다. 전화위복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불행을 안겨줄 거라 생각한 일이 오히려 행운을 불러온다는 뜻입니다. 이미 알고 있는 말을 굳이 풀어서 말해둘 필요가 있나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매번 까먹습니다. 그러면서 말하지요. 우리 애는 성적이 왜 그 모양일까? 나는 왜 결혼할 상대를 찾지 못하지? 좀 더 많은 돈을 주는 회사에 갈 걸 그랬어. 연애하면 뭐래 이렇게 차일 것을. 기억하세요. 전화위복의 진짜 의미를요. 사실 우리에게 힘든 일은 절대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니, 힘든 일이란 건 우리 삶에 원래부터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 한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이웃에 사는 가마타 씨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가마타 씨는 부지런한 사람으로 제법 큰 상점의 주인입니다. 아침부터 밤까지 언제나 바쁘게 일하죠. 그에게는 남동생이 하나 있는데 매번 노느라 바빴습니다. 파도 타기에 열중하는 동생을 보며 가마타 씨는 생각했죠. 저렇게 한심한 녀석이 내 동생이라니. 가마타 씨가 이런 생각을 할 때마다 묘하게도 동생과 말다툼이 벌어지곤 했습니다. 어느 날 내가 물었지요. 가마타 씨, 한번 생각해봐요. 동생이 일을 안 한다고 해서 당신이 정말 힘든가요? 그때 가마타 씨의 머릿속에 문득 이런 생각이 떠올랐다고 합니다. 잠깐만, 생각해보니 그렇네. 동생이 바닷가에서 노닥거린다고 해서 그 녀석이 힘들 건 없고, 그렇다고 내가 딱히 힘든 것도 아니니까. 지금보다 조금만 더 열심히 하면 상점 규모도 커질 거고, 그러면 그 녀석 하나쯤이야 그럭저럭 먹여 살릴 수 있지 않을까? 그런데 얼마 후 신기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갑자기 동생이 상점 일을 돕기 시작한 겁니다. 마음을 바꿔먹은 뒤 완전히 새 사람이 된 동생의 모습에 가마타 씨는 몹시 놀랐습니다. 내게 고맙다는 인사도 여러 번 했지요. 이쯤에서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바로 이겁니다. 힘든 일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순간 현실이 바뀌었다는 사실입니다. 나도 예전에 그런 일을 겪은 적이 있습니다. 국세청이 발표하는 백만장자 순위에 내 이름이 몇 년째 올라갔을 때 한 번은 이런 기사가 났습니다. 엄청난 부자인 사이토 히토리 씨는 사실 패륜하다. 부모를 내버려둔 채 전혀 돌보지 않는다. 갑자기 사람들이 나를 욕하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화가 났죠. 대단한 효자는 아니어도 부모님과 항상 다정하게 지내왔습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이 덮어놓고 나를 비난하니 기분이 나빴습니다. 그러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죠.
사람들이 떠들어대는 게 무슨 상관이지? 헛소문에 불과한데 말이야. 내가 힘들어할 이유가 전혀 없잖아. 그 이후 나는 꼬박꼬박 새끼밥을 챙겨 먹고 일도 신나게 했습니다. 부모님과 함께 외식도 하고 계절마다 여행도 보내드렸죠. 그러는 사이 헛소문은 자취를 감추었습니다. 만약 내가 이런 생각을 했다면 어땠을까요? 미치겠군. 다들 왜 이렇게 나를 괴롭히는 거야? 환장하겠네. 주위 사람들이 날 어떻게 생각하겠어? 아마 신경쇠약에 걸렸을 겁니다. 힘들다고 생각하지 않은 덕분에 별다른 일 없이 그 시기를 무사히 넘길 수 있었죠. 누군가는 내게 이렇게 말할지도 모릅니다. 당신은 이미 성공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거겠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힘든 문제를 고민하는 것은 영혼이 만들어낸 파동 때문입니다. 그 고민을 해결하는 방법은 딱 한 가지입니다. 여유를 갖고 생각을 바꾸는 것입니다. 그러면 영혼이 한 단계 성장합니다. 내 영혼을 성장시키지 못하면 내 자손도 비슷한 일로 힘들어하게 됩니다. 그러니 지금 당장 힘들다는 생각에서 벗어나세요. 내가 성공한 것은 바로 이런 말을 해왔기 때문입니다. 어떤 일이 닥쳐도 나는 전혀 힘들지 않아. 이 말을 입버릇으로 삼으세요. 그러면 반드시 성공할 수 있습니다. 언제나 힘들다는 생각만 하며 다른 사람의 성공 방식에만 온 신경을 곤두세우면 당신의 고난은 절대 끝나지 않습니다. 그건 마치 멀쩡히 서서 갈 수 있는 길을 물구나무를 선 채 가려고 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고생 끝에 성공을 거머쥐었다는 이야기에 다들 귀를 쫑긋 세웁니다. 그러고는 무턱대고 따라하려고 애쓰지요. 하지만 이것은 성공하는 쉬운 방법을 내버려두고 억지로 힘든 길을 가는 바보짓입니다. 큰 돈을 벌고 싶은가요? 누구보다 성공하고 싶나요? 그러면 그냥 똑바로 서서 걷기만 하세요. 이런 것쯤이야 힘들지 않아. 이렇게 말하면서요. 물구나무를 서면 금세 힘이 빠지고 맙니다. 얼마 가지도 못하고요. 세 줄 요약. 어떤 일이 닥쳐도 힘들지 않아. 이 말을 입버릇으로 삼으세요. 그러면 반드시 성공할 수 있습니다. 똑바로 서기만 하면 된다. 물구나무를 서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주의 법칙을 알면 됩니다. 일단 신의 뜻에 귀를 기울이세요. 우주는 값비싼 시계처럼 매우 세심하게 움직입니다. 이렇게 정밀한 우주가 저절로 만들어졌다니 나는 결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는 절대적인 존재가 있으며 그 존재는 법칙을 만들고 그 법칙에 따라 별이 탄생하고 생명체가 생겼습니다. 이 존재를 우주의 힘이라 말하는 이들도 있을 겁니다. 상관없습니다. 나는 이 존재를 신이라고 부릅니다. 신이 창조한 우주의 법칙을 따르는 것. 이게 바로 성공의 비결입니다. 신은 자신의 손으로 만든 인간을 고생하도록 내버려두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나쁜 일이 벌어지면 모두 신의 탓으로 돌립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인간의 탓입니다. 함부로 전쟁을 일으키는 것도, 자연을 파괴해 홍수나 가뭄을 초래하는 것도 모두 사람이 벌인 일이죠. 농사만 지어도 풍요롭게 살 수 있는데 사람들은 무기 개발에 열을 올립니다. 물이 모자라서 논에 물을 대지 못하는데 정치하는 사람들은 미사일을 만드느라 바쁩니다.
미사일 하나를 만들 돈이면 우물 수백 개를 팔 수 있습니다. 돈이 허투루 쓰이고 있는 것입니다. 전 세계에서 무기를 만드는데 매년 천문학적인 돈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한쪽에서는 겨우 몇천 원이 없어서 아이들이 굶어 죽고 있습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지요. 신은 인간에게 물, 산소, 음식, 자연을 아무런 조건 없이 공짜로 제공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사고 팔지요. 모든 것을 아낌없이 주지만 신은 인간에게 무엇도 바라지 않습니다. 나는 내 마음속에 있는 신의 목소리를 따르며 살아갑니다. 나쁜 일만 생기면 신을 원망하는 인간의 오만함을 속상하게 여기면서요. 신은 인간을 절대로 힘들게 하지 않습니다. 그저 끝없이 베풀 뿐이지요. 즉, 우리가 힘들어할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중요한 일은 영혼의 단계를 한 단계씩 높여가는 것입니다. 대체 어떤 방법으로 영혼을 성장시킬 수 있을까요? 평소에 힘들다고 느끼는 일이 있나요? 그럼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정말 그 일 때문에 내가 힘든 건지 말이에요. 그러면 어느 순간 진실을 깨닫게 될 겁니다. 그래, 나는 힘들지 않구나. 그때 바로 당신의 영혼이 한 단계 성장합니다. 이것이 바로 신의 선물이죠. 세 줄 요약. 그래, 나는 힘들지 않아. 이렇게 말할 때 당신의 영혼이 성장합니다. 신은 당신을 아낌없이 사랑합니다. 우리는 잘 살기 위해 태어났다. 힘든 문제에 부딪히면 다들 이렇게 한탄합니다. 왜 나만 이런 고생을 하는 거지? 영혼의 단계는 사람마다 다릅니다. 따라서 나와 당신의 문제가 같을 수 없습니다. 그게 어떤 것이든 모든 문제는 우리의 영혼을 한 단계 성장시키기 위한 신의 선물입니다. 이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난 1년에 몇 차례씩 세무서 사람들의 방문을 받습니다. 사업을 하니 세금은 당연히 내가 해결할 문제입니다. 만약 내가 엉뚱한 사람을 찾아가서 세금 문제를 상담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무 소득도 없이 돌아와야 할 것입니다. 괜스레 마음만 불편하겠죠. 당연히 내가 해결해야 한다고 생각할 때 그게 고생으로 여겨지지 않습니다. 세상 일은 다 그런 겁니다. 그러니 지금부터라도 당신만 고생하고 있다는 생각은 버리세요. 그리고 지금 닥친 문제 때문에 정말 고생하고 있는지 골똘히 생각해 보세요. 잠깐만, 어차피 내가 해치워야 할 문제잖아. 그러니 전혀 고생스럽지 않아. 이렇게 여기는 순간 게임은 이미 끝난 겁니다. 여러분은 성공을 향해 가는 올바른 길을 걷기 시작한 것이죠. 하지만 괴로웠던 마음을 다잡았다고 해서 문제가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심리적인 문제를 해결하고 나면 반드시 다른 문제가 터집니다. 그렇다고 이런 생각은 하지 마세요. 그럼 그렇지. 신이 나를 괴롭히는 게 틀림없어. 신은 기본적으로 인간을 돕습니다. 우리는 결코 고생하려고 태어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었으면 합니다. 계속 애쓰는데도 힘든 일이 사라지지 않는다면 그것은 신이 당신에게 지금 하는 방법이 틀렸다고 알려주는 것입니다. 신은 원래 직접 말로 알려주는 법이 없습니다. 이 세상에 뭔가를 일으켜서 우리를 깨우치게 하지요. 초등학교에 처음 들어가서 학생이 칠판에 1 더하기 1은 3이라고 썼다고 해봅시다.
그럼 얼른 선생님이 틀렸다고 말해줄 것입니다. 그럴 때 잘못을 깨닫고 바른 답을 찾으면 문제는 해결됩니다. 그런데도 학생이 틀린 답을 고집한다면 선생님은 답답해하며 교실 뒤에 잠시 서서 올바른 답을 고민해보라고 말할 겁니다. 그런데도 깨닫지 못하면 숙제를 잔뜩 내줄 겁니다. 결국 끙끙대며 고생하게 되겠죠. 당신이 고생하는 것도 이런 이치입니다. 잘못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해서 계속 고생하고 있는 것이죠. 난 아무것도 잘못한 게 없는걸요. 이렇게 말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고생이 계속된다면 이제는 제발 깨달아야 합니다. 같은 잘못을 되풀이하기 때문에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결과는 하나도 거두지 못하는 비극적인 상황이 계속된다는 사실을 말이지요. 세 줄 요약. 계속 애쓰는데도 힘든 일이 계속되나요? 그게 바로 신이 당신에게 주신 기회입니다. 당신의 방법이 틀렸다는 걸 이제는 알아차려야 합니다. 고생이 도무지 끝나지 않는다면. 당신이 계속 고생하는 이유는 문제 해결법이 틀렸기 때문입니다. 지금 당장 마음속에 자리 잡은 고민을 떠올려 보세요. 돈, 성적, 연애, 결혼, 자녀교육, 부부싸움, 아니면 미래에 관한 걱정까지 아마 끝이 없을 겁니다. 문제는 걱정만 한가득일 뿐 제대로 된 해결책을 찾는 법을 모른다는 데 있습니다. 과일을 사러 간 사람이 문구점을 기웃거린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문구점은 공책이나 연필을 파는 곳이지 사과나 수박을 취급하는 곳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문구점에 가서 자꾸만 파인애플을 찾습니다. 그러니 문제가 해결될 턱이 없죠. 에이, 그런 바보 같은 행동을 할 리가 없지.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대부분일 겁니다. 하지만 이런 기본적인 것조차 알아채지 못해서 고생하는 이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쉬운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자녀의 성적을 다루는 태도는 하나같이 똑같습니다. 성적이 나쁘면 사회에 나가서 제 몫을 다하지 못할 것이라고 믿지요. 그런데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째서 성적이 나쁘면 고생을 할 거라고 여기나요? 공부를 못해도 얼마든지 사회에서 활약할 수 있습니다. 다만 우리 사회가 성적이 나쁜 사람에게 좀처럼 기회를 주지 않을 뿐입니다. 내가 젊었을 때 누군가가 이런 말을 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대학은 무슨 일이 있어도 가는 게 좋아요. 거기서 만난 사람들 가운데 부자가 되거나 크게 출세할 사람이 반드시 있을 테니까요. 나는 그 말이 무척 잘못되었다고 여깁니다. 덕을 볼 생각으로 남과 사귀는 사람은 마음이 가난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대학에 가면 제대로 된 사람을 만나기는커녕 대학 생활을 하는 내내 외톨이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이런 속셈을 갖고 접근하는 사람을 대체 누가 좋아할까요?
성적이 좋지 않은 자녀에게 대학의 필요성을 부르짖으며 야단을 치는 부모가 많습니다. 그럴 때 화를 내는 대신 이렇게 말해보세요. 아무래도 학교가 내 적성에 맞지 않는가 보구나. 걱정하지 말렴. 사회에 나가면 분명 잘할 수 있을 테니까. 이렇게 용기를 북돋워 주어야 합니다. 손재주가 좋은 아이가 그런 칭찬을 들으면 이런 생각을 할지도 모릅니다. 그래, 나는 뭐든 잘 만드니까 그런 분야로 가보자. 열심히 노력해서 솜씨 좋은 목수가 돼보는 거야. 적성에 맞지 않는 공부를 하느라 시간을 낭비하기보다는 잘할 수 있는 일에 시간을 쏟는 편이 훨씬 생산적입니다. 나중에 이 아이가 한 사람 몫을 해내는 목수가 되면 대기업 부장이 부럽지 않습니다. 돈도 훨씬 많이 벌고 전문가 대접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간단한 예를 한 가지 더 들어볼까요? 귤은 식후에 즐기는 과일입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귤을 보고 이런 말을 한다면 어떨까요? 대체 넌 왜 밥솥에 들어가지 않는 거니? 귤은 쌀과는 다릅니다. 그런데도 쌀이 되라고 강요한다면 자신이 못났다고 여길 게 분명합니다. 귤은 그 자체로 완벽합니다. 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공부를 잘하고 못하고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아이들은 그 자체로 이미 완벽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세 줄 요약. 적성에 맞지 않는 공부는 시간 낭비일 뿐입니다. 잘할 수 있는 일에 정성을 쏟아보세요. 당신은 이미 그 자체로 완벽한 존재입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저는 사이토 히토리 씨의 책을 읽을 때마다 이렇게 마음 따뜻하게 전해오는 그의 메시지가 이렇게 등을 토닥토닥 해주면서 격려해주는 그런 느낌을 받고 왠지 슬그머니 <laughs> 이렇게 미소를 짓는 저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참 제 영혼의 비타민 같은 저자 사이토 히토리 씨의 이 책, 운 좋은 놈이 성공한다. 여러분의 삶에도 책추남이 느끼듯 그 따뜻하고 격려받고 왠지 마음이 밝아지는 이 느낌이 전해지면 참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함께 살려낸 절판도서니까요. 정말 많이 함께 응원해 주시고 주변에도 도움이 될 만한 분들에게 꼭 선물로 전해주셔서 이 나비효과 함께 일으켜가 보면 좋겠습니다. 혼자 꾸면 꿈이지만 함께 꾸면 현실이 되니까요. 이 나비 효과를 함께 일으켜주시는 우리 나비님들에게 사이토 히토리 씨가 모두에게 언제나 축복의 말로 전해주라고 하는 이 마지막 한마디, 좋은 일이 눈사태처럼 몰려오고 있답니다.